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던 모델, 완전히 새로 태어난 2026 KGM 무쏘 SUV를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세대 무쏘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한국 SUV 시장의 자존심이자 롤스로이스급 감성을 품은 KGM의 역작이죠. 이름만 같을 뿐 디자인부터 주행감까지 모든 것이 새롭게 재정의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고급스러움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압도적인 무쏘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엑스테리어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2026 무쏘는 전면부에 새로운 KGM 시그니처 라디에이터 그릴을 적용했고, 이는 크롬 라인의 입체감을 강조하며 마치 대형 럭셔리 세단을 보는 듯한 품격을 자아냅니다. 헤드라이트는 full LED 매트릭스 타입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와 조사 각도를 조절합니다. 주간에는 섬세하고 예리한 시선, 밤에는 도로 위의 존재감을 완벽히 드러내죠. 측면은 길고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며 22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이 SUV임에도 세단 같은 안정감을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었고 full wide LED rear lamp가 점등될 때마다 럭셔리 브랜드를 연상시키는 빛의 패턴을 보여줍니다. 40초 지났다면 한마디로 말해 이 차는 한국 SUV 디자인의 완성형입니다. 지나가는 사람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을 정도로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인테리어 문을 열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실내는 크림톤 나파 가죽 시트, real wood trim, 그리고 금속 질감의 버튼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호텔 스위트룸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5.6인치 wide OLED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고 최신형 KGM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음성 명령, 실시간 내비게이션, 공조 제어, 올인원. 운전석뿐 아니라 2열에도 마사지 기능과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열 탑승자를 위한 터치 콘솔로 좌석 온도, 조명, 오디오 볼륨까지 조절할 수 있죠. 여기에 64색 ambient light가 공간의 감성을 더해줍니다. 밤에는 마치 롤스로이스의 스타라이트 헤드라이너를 연상시키는 우아한 빛이 실내를 감쌉니다. 방음 역시 탁월합니다. 도로 소음과 진동은 철저히 차단되어 있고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마치 전기차처럼 조용합니다. 이번엔 솔직히 말하죠. 이 정도의 실내 품질을 이 가격대에서 제공하는 SUV는 거의 없습니다. 퍼포먼스 KGM 26 무쏘는 새로 개발된 2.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최고 출력 300마력, 최대 토크 45고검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전륜은 전자식 4WD 시스템, 후륜은 multi-link 서스펜션으로 세팅되어 놓으면 반응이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도심에서는 정숙하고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고 단단하게 반응하죠. 드라이브 모드는 Eco, Comfort, Sport, Snow 총 4가지로 도로 상황에 맞게 완벽히 제어됩니다. 0 100km/h 가속은 6.8초 SUV임을 고려하면 놀라운 수치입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14.2kml로 대형 SUV 중에서도 상당히 효율적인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전기 모드 주행이 가능해 도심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조용함, 부드러움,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 이 세 가지가 무쏘의 주행 감각을 대표합니다. Safety Features. KGM은 이번 모델에 자사의 최신 K-Safe 4.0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이는 360도 카메라 view, 차선 중앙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교차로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등이 통합된 첨단 안전 패키지입니다. 또한 새로운 Driver Care AI 시스템이 운전자의 피로도와 시선을 감지해 졸음운전이나 부주의 상황을 사전에 경고합니다. 차체 구조는 초고장력 강판을 82% 이상 적용해 충돌 안전성을 비약적으로 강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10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전 좌석을 커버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승객을 보호합니다. 만약 가족이 타는 SUV를 찾는다면 이 무쏘는 그 어떤 차보다 안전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2026 KGM 무쏘는 세 가지 trim으로 출시됩니다. 기본 trim, 프리미엄은 약 4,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중간 trim 럭셔리 플러스는 약 5,300만 원, 그리고 최상위 블랙 시그니처 에디션은 약 6,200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상위 모델에는 마사지 시트, 22인치 휠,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전용 버건디 레드 메탈릭 컬러 옵션이 포함됩니다. 경쟁 브랜드인 BMW X5나 제네시스 GV80과 비교해도 무쏘는 절반의 가격으로 거의 동일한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오늘 함께 본 2026 KGM 무쏘 SUV는 한국형 럭셔리 SUV의 새로운 기준이라 부를 만합니다. 디자인, 실내 품질, 성능, 안전성 모든 면에서 상향 평준화를 이뤘죠. KGM이 보여준 이번 도전은 단순한 리뉴얼이 아니라 진짜 프리미엄 시장으로의 진입 선언입니다. 다음 세대 SUV를 고민 중이라면 이 무쏘는 꼭 한번 시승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DZS Auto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차량과 놀라운 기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